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월의 두 번째 날 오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이번 한 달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백 장 물 위에 생명줄 던져라 함께 찬송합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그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스웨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믿음은 마치 칫솔과 같다. 어떤 의미인가? 칫솔을 매일 쓰는 것과 같이 믿음도 매일 써야 한다. 그리고 칫솔은 자기의 것을 자기가 사용하는 것과 같이 믿음도 자기의 믿음이 필요하고 또 자기의 그 믿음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주님과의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믿음의 관계에서 특별히 그렇잖아요. 이 다른 사람과 주님과의 관계가 소중하고 귀하지만 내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의 끈끈한 relationship이 없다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는 믿음을 확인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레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행동한 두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여호수아하고 또 한 사람은 라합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그 백그라운드는 참 많이 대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호수아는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반면에 라합은 이방인이면서 여인이었습니다. 신분도 그렇죠. 이 여호수아는 한 민족을 이끌어가는 영적인 리더였고 라합은 부도덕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소외된 계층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참 귀하게 사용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믿음으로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하는 삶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라합의 이 믿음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레슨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이 라합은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믿음의 사람. 얼마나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우리는 믿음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시면 이 믿음의 거장 열여섯 명이 쭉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아벨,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 뭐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그리고 모세까지 아주 참 여러 그, 어, 인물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참 놀라운 사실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의 이름은 거기에 빠졌어요. 그러나 라합의 이름이 거기에 포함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라합에게 어떠한 믿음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라합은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절 말씀 보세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두 사람을 뽑아가지고 스파이로 보냅니다. 그들이 어, 찾아간 곳은 어디인가? 몸을 파는 창녀의 집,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좀 힘든 것이 이 라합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가문도 아니었습니다. 예배한 적도 없었고 기도한 적도 없었고 오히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라면 이 구원의 기회가 찾아와도 다 놓칠 만한데 이 라합은 그 구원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정탐꾼들이 찾아왔을 때 이 라합은 구원의 기회로 주어진 그 찬스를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건 참으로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 사실이 드러나게 되면 이 라합은 생명의 위협까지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라합은 이 정탐꾼들이 자기에게 찾아왔고 이를 통해서 구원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 말씀 속에서 깨닫는 게 있어요. 우리에게는 참 수많은 기회들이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찬스가 있고 또 그 선택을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기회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기회가 뭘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은 바로 구원의 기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이고 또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뀌어지는 그 소망 가운데로 나아가는 복된 삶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기회에 대하여 소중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기회를 놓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라합은 이 구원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걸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구원받았습니다.
이 빌리그램 이 전도단의 간증이 있습니다. 이 빌리그램 전도단의 이 간증 가운데 어떤 것이 있느냐면 아주 유명한 사람을 이 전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그 사람을 찾아다녔어요. 그 사람이 이 대기업 회장이었습니다. 이 찾아가가지고 이 기뻐하면서 그 전도단의 그 이름으로 그 사람을 이제, 어, 이제 복음으로 이제 소개를 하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 대기업 회장도, 아, 그렇습니까? 아, 저도요, 사실 예수님 알고 싶었고요. 어, 정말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 좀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 참 차, 찾아오셨군요. 근데 오늘은 말고요. 오늘은 제가 다른 그, 어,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그 비즈니스에 관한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하, 내일 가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어, 대답을 하고 그날 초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안타까운 일이 바로 그날 밤에 그 사람은 심장마비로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비즈니스 눈앞에 있는 현실 때문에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친 안타까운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죠? 그래서 구원받으셨습니까? 오늘 저녁에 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다고 하면, 오늘 죽는다고 하면 여러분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그 믿음의 확신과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 혹시 정말 구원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지 않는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가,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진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의 제시를 하고 그래서 구원받는 역사, 또 변화되어지는 역사, 천국 소망 갖고 살아가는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그러한 삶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쓰는 복된 삶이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한 믿음과 확신 속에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때요, 우리 새가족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해서 또 함께 영혼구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보내주신 그 영혼들을 더불어서 이 교회를 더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축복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기도와 더불어서 은혜와 평강을 마음껏 누리시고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사람으로 구원의 기회를 또한 선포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되고 거룩한 귀한 하루를 주셨사오니 주 안에서 승리하며 오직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